십사까지?
내가 폭사를 당하긴 했지만 이렇게라도 이렇게라도 해드려야 돼. 이거지! 이거지! 오! 치치채! 야, 망할 수가 없다 이거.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여기서 방퍼. 아니면 효적 효적. 나쁘지 않아.
근데 계정, 계정 탐방도 어느 정도 뉴비거나 이러면 모르겠는데 좀 적당히 도는 사람이면 내가 봐줄 만한 게 없을 것 같은데? 뭐 고민이 있어요? 뭐 좀 봐달라고 할 만한 게 있어? 아니면 짜줬으면 하는 게 있어? 룬 세팅하면 내가 님 돈 다 쓸 수도 있어요. 내가, 내가 뭘 봐줘야 되니? 스펙 잘 맞춘 것 같은데? 어, 십오각이야? <laughs> 지금 나 약 올리는 거지. 어? 아까 물키메라 스펙 안 나와가지고 막, 어? 개털된 사람한테 야, 이거 뭘, 뭘 바란 거야? <laughs> 사 유효업이잖아. 아니, 이 책 어떻게 만들었니? 효적, 와, 씨. <laughs> 나 진짜 얼탱이가 없네. 오천이백이라고? 이백오십에? 이거 만들었구나. 아, 개 비틱 진짜. 와. 말이 돼 이거? 스펙이? 잠깐만. 내가 사천오백에 이백이십인가 그런데 도감 몇이야 이분? <laughs> 이분은 센 게 당연한 거지. 이거 야, 이분은 세야 돼. <laughs> 오천까지는 내가 이해하는데 오천사백에 어떻게 맞췄지 했는데 풀도감이네. 야, 이분은 이분은 세야 돼. 이분이 안 세는 거는 게임이 잘못 설계된 거야.
잘 부르셨어요?
육십일 레벨 키나. 오, 룩에 좀 신경 쓰셨네요. 키나랑 오르비아 볼 때마다 진짜 클리프를 갖다 버리고 싶다 진짜 볼 때마다. 자, 일단 도감을 봅시다. 재단이랑. 재단은 오, 일단 있고, 어, 얘는 조각 모으시는 것 같고, 하나만 더 있으면 올라가네. 재단이 있으니까 재단 이거 뽑는 걸로 합시다. 풍마검은 좋죠? 아직까지 현역이에요. 이, 오, 두 개만 더 있으면 되네. 풍마검은 또 치적이라서 괜찮아. 지금 님은 뭔가 있어야 되는 건 없어. 그러니까 필요한데 없는 거는 없어요. 충분히 풀은 괜찮아.
풍마검 풍마검 나왔으면은 이거 조각 두 개 바로 개꿀인데. 아, 하나 날로 먹고. 음, 효자 증가. 이제 풍마검을 찾아라. 일곱 번 나왔다! <laughs> 나왔다! 이게 이게 웬 떡이냐. 이제 풍마검 하나 뽑으면은 바로 사 단계죠? 치확 한 삼 퍼센트 땡기는 건가? 좋아 좋아.
바로 뽑고 자자. 시청자를 위해서 오성을. 은재형! 올 삼성이면은 액땜이다. 오케이, 액땜. 액땜스, 액땜스. 자, 쓰리, 투, 원! 보랏빛처럼 살며시 사성? 비당사성?
은재형! 은재형! 오성 하나만 보여줘, 하나만. 음... 오늘 개발자 노트는 안 올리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개노도 안 올렸으면 오성이라도 하나 줘야 될 거 아니야? 오성이라도! 나이스! <laughs> 아, 은재형! 우와, 사성 두 마리! 은재형! 뉴는 괜찮아, 뉴는 괜찮아. 왜냐면은 여러분 좀 있으면 벨페가 있습니다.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중복으로 먹었으면 존나 빡칠 뻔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 뉴절먹이야. 뉴는 괜찮아. 언젠가 벨페로 빛을 볼 수 있는 아이야. 괜찮아. 컴투스님, 저 삼십 번 안에 한 장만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이렇게 무릎을 꿇고 <laughs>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컴투스님. 공손하면 야 이 새끼들아! 어! 원! 비담 사성이라도. 비담 사성이라도. 빈미스틱 아니면은 비싸제. 너 말고. 아, 전설이라고. 야, 십 퍼센트라며 이 사기꾼 새끼들아. 내놔. 어, 이거 좀 에바지. 넌 또 왜 나와? 야, 이거 확률 뭐야 이거. 왜 중복이야 이 새끼가. 잠깐만. 야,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가 두 번 연속 터지는 게 말이 되니? 이거 비담 소환 확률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여기서까지만 나오면 돼. 안 나오면 이거는 마이너스인데! <laughs> 이 새끼 또 왜 나와? <laughs> 나, 나 이거 운이 아닌가 봐. 이거 못 쓰겠어, 못 쓰겠어, 못 쓰겠어. 라스트. 컴투스 어느 방향이야? 저쪽이냐? 컴투스 방향으로 큰 절을 세 번 했다. 제발. 쓰리. 이게 확률이 말이 돼? 아, 인페르노 뽑기권도 아니고 뭐야 이게? 왜 이 새끼만 나와? 야, 십 퍼센트라며 이거. 말이 되니 이게? 야, 하나 내놔. 이 새끼 또 나왔잖아. 나왔던 거잖아. 나왔던 거잖아. 나왔던 거잖아. 나왔던 거잖아 이거. 아, 왜, 왜, 왜 이래? 야, 하나만 내놔봐. <laughs> 또, 또 방랑기사야? 사실 암 인페르노 수작을 도와드리기 <laughs> 개소리 하지마. 씨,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암 인페르노 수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미친놈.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까지 졸릴 줄 몰랐어요. 나 그래도 신비 아까 백 뽑 안에 하나 뽑았잖아. 나 풍마검 하나만 뽑고 갈게. 진짜 진짜 제발. 풍마검 하나만 뽑자. 풍마검.
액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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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땜. 뭐하는 거야, 컴투스? 야! <laughs> 야, 이 새끼, 이 새끼 계속 나와. 이 새끼 계속 나와. 나 꿈에 나올 것 같아. 나 미칠 것 같아, 지금. 이거 맡겨주신 분도 픽업 뽑아야 돼, 나중에. 야, 내가 다 쓰면 안 돼, 이거. 야, 컴투스 뭐하냐, 너? 야, 이씨. 야, 오성 하나 나온 것도 픽돌이야, 심지어. 신비 이거 마지막으로 뽑을게요. 이거 다 털어달라고 하셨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다음에 신캐 나오거나 픽업 나올 때 백 장은 있어야 돼. 이거 다 쓸 순 없어요, 제가. 이거 마지막이에요. <laughs> 겨울이라고! 겨울이라고! 나 전설 스무 장 갔거든, 친구들아? 또 나왔어, 이 새끼도! 이 새끼, 이 새끼도 중복이잖아! 이 새끼도 중복이잖아! 블리자드, 얘는 격칼 던전에서 되게 좋아요. 그냥 넣고 돌면 땡이야. 그래서 얘 필요하고 저도 얘 넣고 돌아요, 격칼 돌 때. 각 던전 오토 돌아가시나? 오토덱을 내가 짜드릴 수 있나 지금? 십사까지? 지금 메인 딜러를 누구로 쓰고 계시지? 자, 이걸로 돌아봅시다.
피해야 되는데 얘들아! 옌병 피하는 새끼가 하나도 없어. 오십 퍼센트까지 깎았다. 오십 퍼센트까지 괜찮아. 오케이. 오토덱이라도 만들어드려야 내가 오토덱이라도 내가 만들어드려야 내가 할 말이 있어. 오토 제발 돌아가줘. 제발 돌아가. 제발 돌아가. 오네가이! 아, 하피야. 아, 픽시가 뒤졌어. 아, 전투력 천만 올리면 무조건 깰 것 같은데? 이거 페 보너스 받잖아. 투력 보너스. 시작합니다. 투력 천 어떻게, 어디서 못, 못 땡길까? 투력 천, 천만 땡기면 되는데. 일단 가보자. 아, 각성! 깰 것 같은데? 오토덱? 다른 건 몰라도 격칼 십오 단 오토는 만들어두면 되게 유용해요. 결국 룬작 존망 게임이라서.
됐다! 이거 무조건 돌아간다. 이거 무조건 돌아가, 무조건 돌아가. 안 돌아갈 수가 없다 이건.
내가 폭사를 당하긴 했지만 이렇게라도 이렇게라도 해드려야 돼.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건 엉덩방아 개 억까만 아니면 무조건 돌아가. 이거지! 이거지!
의도치 않게 폭사해서 <laughs> 죄송하고요. 네, 그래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겨 마세요.